심사위원장이 우리 이승철 씨예요.
예.
이승철 씨가 갖고 있는 음식에 대한
네.
깊은 이해도 또 음식에 대한 정말 저는 깜짝 놀랐어요. 아, 저렇게 야, 음식에 대해서 저런 지식을 가지고 있나? 그리고 그것을 음악과 함께 이렇게 잘 조화를 시켜서 심사 멘트를 하는데 저희가 만든 음식에 대해서 단점을 지적할 때는 깜짝깜짝 놀랐어요. 야, 저렇게 생각을 하나? 야, 제가 생각했던 걸 그대로 찍어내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대단하다, 이렇게 생각을 했고 쭉 해보니까 정일우 씨 만만치가 않아요.
아, 예. 아, 예.
이 친구는 다음 주부터 안 했으면 하는 바람이에요. 아, 잘 만들어요. 아, 다크호스에.
예.
뭐 이영자 씨도 마찬가지고.
예.
이상입니다.
방금 말씀하신 거 저도 정일우 씨 보고 깜짝 놀랐어요.
어머, 예.
어머, 이 친구 그냥 그러니까 TV에 이렇게 배우들이 있으면 그냥 또 이렇게 그냥 얼굴 뭐 요즘 뭐 이렇게 인기 있고 그러는 너무 실력파예요. 깜짝 놀랐어요. 음식 실력으로는 이경규 선배님의 자리에 있어야 되는 <laughs> 정말 그런 정도로 깜짝 놀랐어요.
음.
왜냐면 되게 고급스러우면서도 깔끔하면서도 정겨우면서도 가성비까지 딱 떨어지는 정일우 씨는 저는 이러다 장가 못 갈 것 같아요. 왜냐면 완벽해. 타인이 일우 씨의 삶에 들어올 틈이 없어요. 거치장스러워서 스스로 떠날 사람 떠나. 난 그 정도예요. 정말 모든 요리와 이런 것들이 너무 완벽해요.
어우, 예.
누가 엄마도 떠나도 뭐 걱정 안 하죠. <laughs> 예. 예, 그리고 저는 이승철 선배님이 그 심사위원회를 너무 좋아요. 왜냐면 항상 맛집에 가면 늘 오빠가 계셨거든요. 정말 부딪혔거든요. 그리고 이 오빠한테 놀라운 건, 야, 저기 한번 가봐야지. 힘들게 힘들게 정말 몇 시간 걸려서 그 맛집을 쫙 찾아갔는데 사인이 돼 있어요. 이승철 왔다 간 거. <laughs> 정말 신의 단계입니다. 예, 정말 인정합니다.
네.
예.